조해진 의원 삼선의 이 중진, 야당 중진 의원이시죠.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조해진입니다.
예, 요새 이제 국정감사가 이제 종반전으로 접어들었는데 어제는 국감 때문에 지방에 다녀오셨다고요.
예, 예, 대구, 부산에 다녀왔습니다.
예, 어떤 일로 가셨죠?
어, 제가 소속된 상임위는 기획재정위원회고요.
예,
예, 어제 가서 감사를 했던 기관은 한국은행, 국세청, 관세청의 지방분부, 지방청들이었습니다.
예,
예, 그 서울에서 감사를 하다 보면은 예, 서울이나 수도권 쪽의 그 상황만 보게 되고 지방 상황을 구체적으로 잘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제 경제가 원래 어려웠던 데다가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겹치면서 그 전, 전체적으로 국가 경제가 어려워졌는데 지방은 더 어렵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거든요.
네,
그래서 지역에, 지방에 있는 기업들 또 가게, 에, 그런 또 은행 같은 금융기관들의 실태가 어떤지 보고, 예, 한국은행이나 국세청, 관세청 이런 기관들이 예, 코로나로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기업들 또 은행들 또 지원을 어떻게 하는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예, 그런 것들을 보고 또 특히 어, 지역에 가보면은 상공인들 중심으로 어, 그 정부의 세금 수입이 줄어드는 반면에 국가 재정은 엄청 늘어나고 있으니까 결국은 또 세무조사해가지고 또 세금 걷어갈 거 아니냐 이런 그 걱정들을 많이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 기관들이 어떻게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또 확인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아, 그러셨군요.
예,
아, 국감을 지방에서 아주 유익하게 예, 마치신 것 같은데 지금 뭐 워낙 뭐 이 정국이 예, 라임 옵티머스 정국이잖아요.
예, 예,
예, 전체 뭐 상임위가 아, 이 문제로 이제 공방을 거듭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획재정위원회에 계시니까 이 사모펀드의 이 어떻게 보면 대규모 사기 사건 이 부분 좀 어떤 게 가장 문제라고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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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크게 보면은 그 권력형 비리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그 모두가 주목을 하고 있는데, 예, 그 의심이 드는 대목이 한 삼 단계 정도입니다.
네. 예.
첫째는 이거 라임이라든가 옵티머스라든가 이런 그 펀드들이 이 부실하고 또 사기성도 있고 그런 그 펀드라는 것을 갖다가 일선에 있는 펀드 투자 전문가들은 다 나름대로 파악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은행이라든가 증권이라든가 이런 데서 참여를 꺼리고 있었는데 결국은 그 투자를 했거든요.
음. 예. 예.
참여를 했거든요.
에, 그 과정에서 어, 제가 듣기로는 그 원하지 않는 투자였다, 원하지 않는 참여였다.
아.
아, 그래서 어, 거기에 어떤 권력의 힘이 작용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의혹을 규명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금융감독원이 이 부실 또는 사기성 있는 펀드들을 제대로 관리 감독했으면은 조기에 문제를 이 잡아내서 어, 저 선의의 피해자들이 이렇게 그 급속하게 확산되는 사태를 막을 수 있었는데 금감원이 관리 감독을 제대로 못한 것, 또 그 과정에서 청와대 행정관, 금감원에서 청와대 파견되던 행정관이 금감원의 이 검사 실태를 그 펀드 쪽에다가 알려주고 했던 이런 혐의들이 드러나면서 여기에 또 어, 부실 관리 감독의 권력이 작용한 그 측면은 없는가 하는 거 규명돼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사건이 이 불거지고 난 이후에 검찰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은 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축소하거나 은폐한 그런 그 정황.
네. 예. 예.
그래서 일부에서는 검사들조차도 이 사건의 공범이다, 이런 지적까지 있을 정도로 어, 검찰 단계 수사에 문제가 많았던 점, 여기에 또 역시 이제 권력의 힘이 작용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의혹의 대상이고 제대로 규명이 돼야 될 부분입니다.
음. 예. 아, 그 권력형 비리에 이제 초점을 많이 맞추고 계신데 이 정부 기관들, 뭐 전파진흥원이라든가 뭐 일, 기사가 나왔죠 이미.
예, 예, 예,
이쪽에서 이제 이 옵티머스에 투자하고 이런 부분들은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인다는 거고요.
예,
또 금융감독원의 이 관리 부실 문제, 이 수사가 굉장히 좀 더 나가야 된다는 거고, 검찰 내부에서 이 수사의 축소 은폐 부분이 좀 보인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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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이런 걸 종합해 보면 이제 야당은 이 검찰로서는 수사하기가 어려우니 특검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당초에 이 사건은 그 정권 합동수사단이 별도로 꾸려져 있는 남부지검, 서울 남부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이거는 중앙지검에서 수사하겠다면서 가져가 놓고는 이 사건은 사실 특수 사건이거든요.
예. 예.
금융, 정권 금융 사건은 옛날로 보면 특수부고 지금은 이제 반부패 강력부라고 하는 그 부서 사건인데 거기에 사건을 맡기지 않고 또 형사부에도 맡기지 않고 어, 특수사건도 아니고 형사사건도 아닌 일반 사건을 조사하는 조사부에다 이걸 맡겼습니다.
예.
예, 그래 놓고는 거기에 예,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그 펀드의 내부 문건을 그냥 묵살해 버린다든가 또 펀드 관계자들, 옵티머스 같은 펀드 관계자들이 진술한 주요 진술들을 조서에서 빼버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밝혀지고 있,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권력형 비리로 의심받고 있는 이 상황에서 권력편이라고 알려져 있는 중앙지검장 산하의 검찰에서 이걸 수사하는 거는 어, 지금까지 계속 그 되어왔던 축소 은폐 지향의 수사가 반복될 염려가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네.
그래서 검찰총장이 직접 어, 특수수사단을 만들든가 아니면은 특검을 해야 된다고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추미애 장관이 예, 검찰총장을 수사에서 배제해버리고 본인이 임명한 친여권 성향, 친정권 성향의 검사라고 일컬어지는 검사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사를 맡기는 상황이 되니까 이거는 진실 규명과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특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청와대 입장이 나왔는데 이 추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에 대해서는 좀 힘을 싣는 모양새를 보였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시겠네요.
예, 그만큼 그, 이, 이 사건을 바라보는 권력 내부의 기류가 굉장히 심상치 않나 하는, 않다 하는 걸 갖다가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봅니다.
예.
어, 검, 저기 추미애 장관이 이 사건, 이, 그 사흘 만에 그, 저기, 저, 윤석열 총장을 이 수사에서 배제해버렸다든가, 직접 수사지휘권 행사하겠다고 나섰다, 나선 거라든가, 또 추 장관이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청와대가 불가피했다라고 또 응원하고 나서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지켜보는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이, 이 청와대나 여권 내부 이 기류가 이 사건에 대한 심각성을 굉장히 이 예민하게 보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그 전에 이제 어, 상황이 좀 바뀌었던 건 이제 이 라임의 전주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실질적 운영자인 이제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의 이제 옥중서신, 거기에 이제 어, 야당 정치인에 대한 연루 의혹, 또 검찰 검사들에 대한 또 이 향응 제공, 뭐 이런 문제들이 나왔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법무부 장관으로서도 굉장히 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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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김봉현 회장이 이, 그, 청와대 정무수석에게 오천만 원 전달했다라든가, 검사들에게 향응을 제공했다라든가, 이런 폭로를 했을 때에도, 어, 이 사람은 어디까지나 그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피의자다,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말을 백 퍼센트 믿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그런 취지로 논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항변하고 있는 그 김봉현 회장이 돈을 줬다 또 향응을 제공했다라고 하는 그 상대방들의 의견도 같이 균형 있게 이 다루면서 사건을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여권을 겨냥해서 폭로를 하든 야권을 겨냥해서 폭로를 하든 수사에 반드시 참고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은 이 사람 말을 믿고 그걸 기정사실화 해놓고 말하는 건 상식이 안 맞다고 봅니다.
네.
어디까지나 사실에 입각해서 어느 쪽에 폭로든 간에 이 진실이 무엇인지를 규명하는, 객관적으로 규명하는 자세가 중요하지, 이쪽으로 폭로하면 이쪽으로 와 쏠려가지고 정치 공방 벌이고 저쪽으로 폭로하면 저쪽으로 와 쏠려가지고 정치 공방 벌이면 피해자 입에 정권 또 정치권이 놀아나는 그런 우스운 모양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아무튼 뭐 이 실체적인 진실에 접근하는 게 중요한데 여당은 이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 이 공수처가 빨리 이제 출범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야당은 이제 이 특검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어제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걸 동시에 추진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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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은 어떻게 좋은 해법이라고 보시나요?
예, 예. 그 국민이 생각하는 정답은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특히 권력형 비리의 의심을 받고 있는 사건, 그러니까 경우에 권력의 눈치를 받지 않고 그 객관적 중립적으로 정치적으로 독립해서 수사를 할 수 있는 기관이 제일 국민이 바라는 겁니다.
예.
검찰이 그걸 해주면은 그 검찰 개혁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데 지금까지 어느 정권 할 것 없이 검찰이 그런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특별검사를 임명을 했던 것이고, 공수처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 국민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수사기관이 될 때만 존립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대통령이 직접 임명하고 대통령 통제하에 놓여 있고 대통령 하수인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기관이면은 그거는 개혁이 아니라 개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에서 보는 공수처는 어 그런 그 정치적 독립성, 중립성이 전혀 확보가 안 돼 있고, 지금 검찰이 추미애 장관의 잘못된 인사로 완전히 그 정권의 하수인처럼 전락하고 있는 실태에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은 그런 기관이면은 오히려 개악이다. 저 검찰의 검찰 권력, 사정 권력의 정치적 중립 측면에서 보면은 더 후퇴하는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에 위헌 그 신청을 해, 심판 신청을 해놨고, 위헌 심판이 빨리 안 나기 때문에 국회 차원에서 그걸 빨리 개정을 하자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개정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적, 예,
지금 이제 예, 공수처가 이제 출범 못하는 게 이제 공수처장이나 이제 구성이 좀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당은 이제 이십육 일까지를 이 데드라인으로 정해서 그 후에는 이제 공수처법을 개정해서 이 지금은 이제 여야가 이제 추천위원회를 함께 구성하게 돼 있는데 이 국회에서만 이제 구성할 수 있게 좀 밀어붙일 태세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대책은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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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공수처법도, 어, 여당에서는 야당의 의견을 충분히 공수처장 추천에 반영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내용을 가만 뜯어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언제든지 그 정권의 마음대로 그 공수처장을 임명할 수 있는 그런 체제인데, 이 저희가 공수처 그걸 빨리 이렇게 그 고치자, 시정하자가 하, 하고 처장 임명을 보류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예 야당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그 제도라고 자기들이 말하는 것 자체를 박탈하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정부 여당이 이 야당에게 비토권 또는 거부권 또는 공수처장 임명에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권한을 그 보장해줬다라는 게 얼마나 사실 무의미한가 하는 것 같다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자기들 필요에 따라서 박탈할 수 있는 권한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야당이 또 그 낸 개정안을 보면 이 공수처에 대한 기소권을 이제 삭제하도록 돼 있잖아요.
예. 예.
그건 어떤 이유일까요?
어, 지금 그 공수처는 검찰은 헌법에 근거가 있는 기관입니다.
네.
그런데 공수처라는 건 헌법에 전혀 공수처 공자도 우리 헌법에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당이 통과시킨 이 법에 따르면은 공수처는 검찰 헌법에 근거가, 근거를 두고 설립되어 있는 검찰보다도 더 상위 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기소권도 독자적으로 행사하고 또 검찰을 사실상 수사 지휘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이 부여해가지고 법을 통과시킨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그거는 위헌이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 위헌 이제 신청을 이제 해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그런 위헌적 요소를 다 빼야 그 이 기관이 정상적인 기관이고, 그 중에서 특히 대통령 권력으로부터 독립시켜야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상태에서 권력형 비리를 수사할 수 있는 기관이 될 거다라는 게 저희 생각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야당 입장을 아, 들어보니까 또 야당에 대한 또 생각을 또 다시 한번 갖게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인터뷰하도록 하죠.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이었습니다.